네가 사냥개인가? Parry! 맛보고 즐기고 덤벼 덤벼. 피하고. Come on come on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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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아. 피하고. 우후. 한 번 더. 아, 오, 오. Parry! 찍고 뻗고. 아프지 이 녀석, 아프지. 오, come on come on. Parry. 실패. 피하고 피하고. Parry. 아, 안됐다. 피하고. Come on come on. 이 녀석 봐라. 온다. 오호, 긴장했나? 칼이 짧네. 일로와 일로와. Parry! 찍고 뻗어. 피하고 또 피하고. 후후. Parry. 오, 실패. 오케이 오케이. 후후, 후후. Parry. 오, 어이구 어이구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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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Parrying 준비. Parry. 우후. 들어와, 들어와. Parrying. 잘 가라, 이 사냥개 이 녀석. 우후.